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주니보이 주니입니다. 제가 하는 게임은요, 무한의 계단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그, 그 어디죠? 여기서 그 오엑스 눈사람 퀴즈에서 그 얻을 수 있는 한정판 캐릭터 두 개가 있잖아요. 얻었습니다. 우선 영희, 철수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영희는 그 오징어 게임의 <laughs> 첫 번째 게임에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에요? <laughs> 자, 우선 그러면 오늘은 이게 할 게 아니라 바로 맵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구백칠십 크리스탈이 있잖아요. 유리성 한번 사볼게요. 근데 어차피 근데 캐릭터를 사면 제가 좀 있잖아요, 한정판 캐릭터가. 그래서 한번 오늘은 한번 유리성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여러분들 이거 좀 궁금했어요, 제가. 오, 근데 소-, 소리는 안 바뀌네요. 자, 우선 오늘 한번 바이키리로, 아니, 발키리로, 발키리 한번 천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, 엘베는 타야죠. 우와, 뭐예요? 오, 유-, 진짜 여, 여기 유리성이네요. 거의 다 그냥 유리성, 유리성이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! 안 돼요. 이건, 이건 실수예요. 자, 우선 유리 구름도 있고요. 자, 어, 왜 안 움직여요? 여러분 봤죠? 이거, 이거 버그 아니에요? 이건 솔직히 갑자기 멈췄다가 슉 가는 게 뭐, <laughs> 어떡해요? 자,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왜 하필 왜 저기 새가 있죠? 자, 빨리 갔으면 좋은데요. 빨리 하고 싶어요. 자, 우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하고요. 자, 가겠습니다. 자, 뭐 이 정도면 저한테 껌이죠. 와, 근데 열기구도 있고요. 자, 그럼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이거, 이건 너무 여유 부리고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지금 육백 계단 갔네요. 자, 그래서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가볼게요. 아!
또 실수했어요. 안 돼요. 아이, 제 백 루비나 가, 나갔네요. 아, 또 코인은 엄청 많이 들을 것 같은데요. 저는 근데 맵이 도시랑 그 유리성밖에 없어요. 네, 전 겨울밤을 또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끝나고요. 아, 빨리 천계단을 가고 싶은데요. 자, 발키리로 최고, 최고 기록 아니면 천계단이라도 갔으면 좋은데요. 계속 막 실수해가지고. 자, 우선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. 으, 어, 이거 좀 어려워지고 있는데요. 아, 못 갔네요, 결국에는. 자, 우선 어딨죠? 어, 겨울밤. 이거 배경 음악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천 코인 그냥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좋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올라가 봐야죠. 어, 근데 칠백 계단이네요. <clears throat> 좋구요. 한번 오늘은 한번 천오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즈니스맨으로요. 아, 발키리 천 좀 갈 줄 알았는데 못 갔네요. 와, 이거 배경음악 때문에 좀 <laughs> 어려울 것 같은데요. 와, 근데 여러분, 이 겨울밤, 이거 겨울밤 진짜 맵을 오랜만에 봐요. <clears throat> 제가 그동안 안 해가지고요. 자, 우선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. 뭐 이 정도로는 한 천오백 갈 것 같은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우선, 우선 이제 팔백 개 남았네요. 아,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되는데요. 안 돼요. 끝났고요. 여러분들 이거 오늘 최고 기록도 못 갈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.